성북구 석관동의 비아뜨빌 신축빌라 소개하겠습니다. 세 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평수, 분양가, 구조가 전부 다 다릅니다. 오늘 소개할 곳은 삼십육 평형 방 네 개, 욕실 세 개, 세대 분리가 가능한 곳입니다. 세대 분리 시에 요 하얀 면에 출입문이 따로 제작될 겁니다. 현관 모습입니다. 독립 가능한 원룸 모습입니다. 에어컨, 싱크대 전부 시공이 될 겁니다. 욕실 모습입니다. 현재는 세대 분리 안 된 모습 보고 계십니다. 여닫이 중문이 시공되어 있습니다. 이곳은 주거 일체형 구조입니다. 디귿자 아일랜드 식탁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냉장고 자리고요. 싱크대 하부장 모습입니다. 주방의 상세 모습도 천천히 보세요. 주방의 상부장 모습입니다. 거실 안쪽에서 바라본 모습입니다. 소파는 삼 인용 소파 배치 가능합니다. 티비 자리가 넓습니다. 거실에는 빌트인 에어컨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거실 안쪽에서 바라본 모습입니다. 안방에도 에어컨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샤워 가능한 안방 욕실 모습입니다. 베란다가 있는 중간방입니다. 이곳은 베란다 폭이 아주 넓습니다.
샤워 공간이 넉넉한 거실 욕실입니다. 작은 방 모습입니다. 이곳은 월세 받으면서 거주 가능한 곳입니다. 어떤 신축빌라를 계획하고 계시나요? 유튜브에 업로드 안 된 곳이 많습니다. 원하시는 조건으로 대출 상담 원하거나 빌라 투어 희망하시면 편하게 전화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석관동 신축빌라 소식 소개해드렸고요. 다음 현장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It was the wicked and wild.